중개사법 기출문제 20년치를 다 풀어드리고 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
30번 개업공인중개사가 주거용 건축물의 중개대상물 확인설명서에 기재해야 할 기본 확인사항 중 입지조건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? 저기 확인설명서 비교사항 암기했었죠. 주거용, 비주거용, 토지용, 입관공용 중에서 토임, 입관, 비거치 중에서 입지조건, 도대차교, 도대차, 도대죠. 주거용, 비주거용, 토지용 할 때 도대차교, 도대차, 도대, 도, 도로와의 관계, 대, 대중교통, 차, 주차장, 교, 교육시설 해서 주거용은 도대차교 4개가 다 들어가고, 비주거용은 그 중에서 도대차, 토지용은 도대, 입관공용은 없습니다. 아무것도. 그래서 도대차교, 도대차, 도대 이렇게 암기를 했었죠. 그래서 이게 암기가 돼 있으면요, 아주 가소로운 문제예요. 콧방귀 딱 끼시고 5초 만에 풀어버리셔야 됩니다. 입지 조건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주거용 건축물 도대차교죠. 1번 공원 이런 거 없습니다. 답은 1번. 콧방귀 딱 끼시고 풀어보셔야 돼요. 다음 문제로 넘어가셔야 돼요. 하, 날 우습게 보네. 나를 뭘로 보고 말이야. 외웠는데. 도대차교, 도대차, 도대 외웠는데. 자, 2번 도대 할 때 대중교통. 3번 도대차 할 때 주차장. 4번 도대차교 할 때 교육시설. 5번 도 할 때 도로와의 관계, 도대차교 다 나왔죠. 공원 없습니다. 답은 1번.